씨발놈아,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냐?
뭐 여러분들도 뭐 다 아시다시피 뭐 요번 이제 좀 직급전 끝나고 또 두 명이 예, 좀 자진 퇴사를 했어요. 근데 뭐 이제는 여러분들 이제 뭐 좀 무덤덤해. 예. 그냥 이제 좀 있을 만큼 이제 있다가 이제 좀 어느 정도 크고 이제 이러면은 또 나갈 사람 또 나가고, 예, 또 이제 또 새로 들어올 사람들 또 새로 들어오고 또 하면서 이제 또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이제 좀 더 크고, 예, 이제 요런 게 언제나 항상 여러분들 이제 좀 사이클로, 예, 이제 좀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좀 솔직히 말해서 누구 한 명은 나가서 속이 시원해. 응? 이제 씨부레 이제 막 이제 정신 사납게 이제 그 짓거리 안 봐도 되겠구나 해서 뭔가 조금 마음이 이제 좀 출근길이 발이 가벼워. 네? 예. 그냥 나는 딱 그 두 명 카톡으로 죄송합니다, 뭐합니다 하고 딱 뜰 때부터 딱 예상하고 그냥 아이 카톡도 안 봤어. 그냥 딱 이제 그러면서 이제 개인 방송하는 거 이제 쓱 방제 보면 여러분들 다 보이지. 예. 자, 오늘은 이제 이렇게 해서 5명, 5명, 예, 10명, 예, 이제 좀 요렇게 이제 됐고, 희찌, 예, 또 이제 그때 한번 좀 견학 한번 하고 오늘 예, 좀 제대로 예, 좀 첫 출근을 했고, 요쪽이 설안?
수련.
수련, 예.
혹시 앞에 있는 거 청심환이에요?
네, 맞아요.
<laughs> 너무 긴장이 많이 되셨나
<laughs>
아, 첫날에 저거 먹었는데.
봐요.
원래는
근데 저게 먹으면 졸려요. 제가 첫날에 먹었었거든요.
약사님이 원래는 2만 원짜리를 주셨는데 제가 2만 원짜리까지는 아닌 것 같다고 9천 원짜리 사왔는데 2만 원짜리 먹을 거라고 했어요.
반만 먹어야 됩니다.
너무 떨려요 지금.
아니 나는 이때까지 여러분들 방송하면서 뭔가 좀 제일 심장이 쿵쿵쿵쿵 거릴 정도로 막 되게 막 떨리고 그랬던 게 진짜 이제 맨 처음 공방 나갈 때. 그러니까 근데 그때는 부담감이 어떻게 왔냐면은 출연자 한 명 한 명씩 1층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예, 커맨더지코 커맨더지코 소개하면은 1층에서 지하 계단으로 막 뛰어내려가면서 거기서부터 막 리액션을 하면서 막, 밑으로 내려가서 무대에서 뭐 가볍게 뭐 좀 이렇게 댄스를 추면서 이제 인사말하고 이제 이래야 돼. 와, 그때 씨야 이거를 어떻게 이게 좀 리액션을 하면서 어떻게 나가고 이게 이럴까 막 어우 얼마나 막 고민 고민하고 이제 좀 그랬던지. 예?
광주의 아들 살아있는 조신아의 주인공 바로 커맨더 지코 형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굉장히 많은 구설수에 오른 바 있는 BJ 지코.
내가 바로 지코다. 살아있는 레전설. 아프리카의 쌍놈했고 모든 걸 다 정착했다. 가자! 자, 비행기 박주영.
예, 자 그러면은 예, 희찌 예, 처음으로 예, 한번 좀 뭐 인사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즌에 수습으로 합류하게 된 희찌입니다. 광우상사 희찌로는 첫날이라 걱정도 되지만 앞으로 성장해 나갈 저의 모습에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합니다. 광우상사에서 많이 배우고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히플이든 찌플이든 뭐든 좋으니 기억해 주시고 많이 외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체인 선장으로 새로 찾아뵙게 된 채리입니다. 두 번째 직급전도 역시 너무 떨렸는데 그래도 한 단계 더 올라간 만큼 앞으로 더 높은 직급 바라보며 성장할 수 있는 채리가 되도록 성실함과 꾸준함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사원으로 첫 인사드립니다. 첫 직급전을 겪고 나니 이제야 광상에 조금씩 적응해 나가는 것 같은데요. 점차 하루하루 새로운 마음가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8월에는 좀 더 많은 사람에게 저를 각인시키는 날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수습에서 한 번의 사원이 된 만큼 나날이 성장하는 모습 보일 수 있는 서사원 이쁘다면서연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대리입니다. 우선 저번 직급전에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신 예멘과 조플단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새로운 직급으로 오랜만에 출근을 했는데요. 오늘 원래 직급에서 한 단계 내려왔지만 새로운 직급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쉬는 동안 빈자리가 생겼지만 그만큼 저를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조대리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해주시고 소중한 조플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화이팅!
붐붐붐붐 찌르르 붐붐붐.
안녕하세요. 쪼실장입니다. 이번 휴가 동안 직급전 공약 수행을 위해 부산을 다녀왔는데요. 오랜만에 치열한 전쟁터를 떠나 촛불단들과 함께 힐링하면서 더욱 더 돈독해지는 그런 뜻깊은 시간을 가지고 왔습니다. 휴가 동안 재충전하고 온 만큼 오늘도 화이팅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촛불단 화이팅!
아무튼 좀 쭉 이제 실장 같은 경우에도 뭐 저번 달도 그렇고 좀 솔직히 자꾸 좀 본인 이제 좀 약간 좀 위에다 좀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좀 한 명씩 자꾸 두 달 연달아 연속 좀 빠지고 하니까 좀 그래도 기분이 어때요?
<laughs> 기분이요?
예.
그냥 왜 나갈까요? 제 위에 사람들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논란, 무결점, 무폭로 천차장입니다. 아직까지는요. 이 무더운 날씨인데 건강관리 잘들 하고 계시죠? 제가 차장으로서 첫 시작을 하는 오늘 이 자리까지 그냥 오지 않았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여기 있던 말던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최근에는 나가지 말라고 많이 붙잡아 주시더라고요. 퇴사자들에게 감사함을 느끼며 공중제비 돌았습니다. 다음 휴가는 제가 일을 한번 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가오는 주말에는 제가 세 번째 직급 공약인 비키니 풀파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물소 오빠들 가슴 설레게 만들어 드릴게요. 사랑해.
네, 안녕하세요. 우리네 인생 훈장과 함께 돌아온 하과장입니다. 저에겐 이번 휴가가 정말 파란만장했는데요. 저는 반대로 얻은 게 더 많은 여행이었습니다. 네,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에 대한 감사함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고, 그 감사함을 표현한 방법, 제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시에 찔리지 않고서는 장미를 모을 수 없다 라는 말이 있듯이 아픔이 없이 얻을 수 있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산악인 불주임입니다. 이번 휴가 때 한라산 등산을 하면서 느낀 점이 있습니다. 정상에 올라가야만 아래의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었는데요. 노력과 끈기가 없이는 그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없는데 저희들 삶도 등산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정상만 보고 걸어가고 싶습니다. 불풀단 힘을 주세요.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련입니다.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작년에 너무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집안에 상도 당하고 어머님도 많이 아프시고 해서 도저히 방송에 집중할 수 없는 시기였습니다. 너무 힘들었고 모든 걸 놓을까 고민도 했었지만 이렇게 제가 모든 걸 놓으면 정말 수십 년이 흐른 뒤에 정말 후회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을 다 잡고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지금 저에게는 광우상사 입사는 저한테 주어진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 간절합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어요. 이런 시기에 광우상사에 들어오게 된 것은 큰 행운이라 생각하고요. 꼭 여기서 어떻게든 살아남고 싶습니다.
당신이 부르면 언제라도 바람처럼 나타나 들어줄게요. 들어줄게요.
안녕하세요, 로수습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첫 직급전을 겪고 살아남아서 참여하는 8월의 첫 회차이고, 사실 저는 이번 달 다음 목표가 있었는데 없어져 버려가지고 아쉬운 마음이면서 이제 한 명 한 명 나가는 걸 보면서 기분이 좋은 건 왜인지 모르겠네요. 저는 야망 있는 여자니까 많이 올라가고 싶어요. 로플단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얼마 전에 그게 이제 우리 미구미 그 아들 있잖아.
네. 네네네.
준서라고. 근데 애가 막 노래에 나오고 막 어서 막 이제 테디베어가 나왔어.
네.
아, 그러면 막 하트유 누나 보고 싶대. 어?
저를 기억을 하더라고요.
진짜. 아, 요즘 방송 보면서 막 그거를 막 하트유를 제일 좋아하나 봐.
준서야, 나도 보고 싶어.
그러면서 이제 또 그래 알았어, 하트유 말고 또 누가 좋아 하니까 하트유랑 블리가 제일 좋대.
와우!
어?
대표님이 좋으신 거 아니에요?
아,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실화로.
귀엽네.
그래서 내가 이 개 쌍놈의 새끼가 그냥 확 귓방맹이를 갖다 그냥 이게 커서 뭐가 되려고 어디 그런 애들 좋아하냐고.
잘 될 것 같은데요?
예?
너무.
찡서 같은 경우에도 얼마 전에 이제 한번 좀 연락이 한번 좀 됐었어요. 그래서 뭐 너 언제 복귀할 거냐. 뭐 이러니까 한 좀 10월 달 생각하는 것 같던데.
10월? 대표님도 준비하셔야죠. 복귀풍 제일 신기록 세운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회장님이시잖아요.
저번에 말씀하신 거 들었습니다.
아니, 그리고 제가 잘못 본 건가 했는데 닉네임도
예?
네?
바꿨더라고요.
예?
어?
예?
커맨더 서울.
커맨더 성?
잘못 본 건가?
<laughs> 아, 잘못 봤겠죠.
커플링인가요?
제대로 보긴 봤었는데.
아, 진짜 제 추측이에요, 여러분들. 네. 맨날 이제 뭔가 좀 찡찡서운이다 하니까 찡찡거리는 이제 이미지가 좀 너무 컸던 거야. 근데 이제 좀 요번에 이제 쉬고 오자면서 자기도 뭔가 지휘자, 지휘관, 뭔가 사령관이 되고 싶다. 이제 그만 찡찡대겠다. 좀 이런 마음에, 예? 좀 그러지 않았나.
그럼 저도 커맨더 유정으로 바꿔도 됩니까?
하하.
아, 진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사령관이 되고 싶습니다.
예. 왜 이렇게 사람을 떨어지게 봐요?
죄송해요. 제 질문 하나 해도 돼요? 쉬는 시간에?
예, 편하게 하세요.
대표님 원래 멘탈이 강하셨는지 아니면은 시련과 풍파를 겪으면서 단단해지신 건지 그게 정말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게 왜냐?
그러니까 지금은 딱 그래. 지금 뭐 나름 뭐 남들 봤을 때는 위기고 뭐 막 애들 막 이제 뭐 부상 나가고 뭐하고 하면은 남들 봤을 때 뭔가 침몰해 가는 배일 수 있어. 그럴 때 항상 생각하는 게 내가 그래도 지금까지 살면서 내 인생 살면서 제일 힘들었던 순간을 생각해. 그때 생각하면 여러분들 여긴 천국이야. 예?
맞습니다.
오늘 예를 들어서 뭐 맨날 막 한 100만 개, 200만 개 터지다가 오늘 만약에 30만 개로 해서 이렇게 끝나. 아이 씨발 이게 좆 같은 거 그냥 밖에 나가서 그냥 아 방송 끝나고 술이나 푸자 하고 그냥 술 한 잔 먹고 또 정신 차리고 또 다음부터 더 열심히 해서 30만 개에서 40만 개, 50만 개, 60만 개 또 그렇게 올리면 돼.
와.
네? 이제 그런 마인드를 이제 좀 가져야지. 어? 어떻게 이전에 뭐 진짜 주머니 돈 10,000원 있어갖고 난 아직까지도 내가 아니 나 진짜 얼마 전에 그 생각했어. 내가 요 근래 들어서 제일 행복했던 순간이 뭘까?
언제였나요?
아 뭔가 막 재윤이를 막 낳아갖고 내가 내 자식을 처음 봤을 때 그때가 아니야.
언제?
난 진짜 주머니 돈 10,000원 있을 때 마지막으로 예이 씨발 이 좆 같은 거 그냥 배고픈데 먹고 싶은 건 먹고 죽자 하고 그냥 마지막 최후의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순댓국 한 그릇에 소주 한 병 깔 때가 진짜 제일 행복했어. 딱 그때가 한 30살일 때였을 거야.
어,
진짜로. 그냥 인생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딱 그거 먹고 하니까 다시 용기가 생기더라.
어,
인생은 참 10,000원에도 뭐 이렇게 이제 좀 행복할 수가 있구나.
10,000원의 행복.
아니 근데 이게 이 아프리카 TV가 좋은 게 뭐냐면은 내 예상 밖으로 안 돼. 항상 어느 정도 예상을 하는데 아 씨발 얘네가 여기서 나간다고? 항상 애들이 씨발 좀 한 걸음 빨라. 내 예상보다는. 아니 씨발 그러면 좀 미리 얘기를 해주든가 이 좆 같은 거 이씨. 얘기도 없이 그냥 무조건 어떻게 보면 그냥 당일 통보야. 참. 그래도 그동안에 정이 있고 뭐하고 한데 참 그것도 어떻게 보면 너무한 거지. 씨발. 아 니들도 그래도 돼. 아니 진짜로. 이젠 기대도 안 해. 하도 실망을 많이 해서. 진짜 막말로 얘기할게. 아우, 씨발년들 그냥. 좆 같은 년들 그냥 막 지들 막 좋고 뭐하고 할 때는 그렇게 옆에서 막 이제 잘한다 잘한다 뭐한다 막 자기만 믿어달라 이지랄 해놓고 씨발 이제 좀 막상 배부르고 하면은 그냥 쓱 이제 그냥 카톡으로 자기 그만둔다.
그치. 그냥 어떻게 보면 지들 방송 접고 뭐하고 힘들 때 여기 와서 다 그래도 아등바등 어떻게 됐든 다 잘 되게 이렇게 저렇게 이제 좀 나름 또 챙겨준 사람이 또 누군데, 어? 그러면 안 되지. 응? 아, 근데 여러분들 그거는 있어요. 이 세상사가 절대 뭔가 좀 남한테 뒤통수 때리듯이 그런 애들은 오래 못 가. 어? 이게 좀 그거는 있어. 어? 그냥 희찌 만약에 같은 경우에 답답하고 할 말이 없어. 제 얼굴 보세요. 예? 그냥 이 씨발놈아 그냥 욕이라도 하세요. 그러면 돼. 진짜로.
해봐! 이 씨발놈아!
예?
시키셔서 했습니다.
찰지네. 찰져. 서연도 뭔가 좀 뭐 욕하고 싶으면 욕 한마디 해. 어?
대표님한테요?
네.
그만 시켜 이 씨발놈아.
그만 시켜 씨발놈이라는데요?
저번에도 욕시켜가지고요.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예.
잘할 것 같아요.
씨발놈아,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냐?
아하. 경건한 마음으로 카운트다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와.
제,
제.
로, 마무리.
진짜 그럴 줄 몰랐어요.
1등,
너무 감사합니다.
2등 천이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뮤지 오빠 쪽지 한 번만 주세요. 저 10%입니다. 10%.